너란 존재에 비해서 잘 초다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하위하위하. 아, 잘 안 들린다.
아, 이거 안 돼.
제작진 분들이 제 구조를 몰라서 그런데 저는 인중이 길어서 내려도 발음을 잘해요.
어?
이거 보세요.
그냥, 그냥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냥 얘기하는 거잖아요. 옆집 오빠랍니다. 아이.
너무 잘하는데?
아이.
이거 제작진이 실수한 걸 수도 있겠다.
이따가도 이 정도로 해주실 거예요?
그럼요.
어, 그럼 이거 쓰고 그 가냐 그러 이렇게 들으면 다섯 개 너무 완벽하지 않아?
어, 그렇게 되나?
예뻐서 뒤에 가냐 그러 가냐 그러.
뭐야?
근데 라민 안 보여야 되는데 지금 완전 보여줘요.
알아요?
한해는 구조상 힘들어요, 그게. 가리고 얘기하기가.
아, 아, 진짜요? 저는 이렇게 안 보이고 보이는 걸 이렇게. 저는 이렇게 안 보이고 보이는 걸 이렇게.
어, 너무 잘하신다.
이렇게 네.
이 찬스를 은지님이 해야 돼.
은지님이 해야 돼요.
왜요?
제가 이걸 안 물리고 이렇게 발음을 잘하거든요.
어이, 뭐야?
오,
복화술을 하네.
너무 잘해.
아이돌 필수잖아요, 복화술하는 거.
와, 대박이야, 진짜.
아, 아이돌 필수야?
맞아. 이렇게 웃으면서 복화술을 얘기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얘들 어른 센터가 안 맞아.
아, 이게 아이돌들은 다 하는구나.
여긴 이빨 보이는 버전.
제가 복화술을 진짜 못하거든요. 근데 은지가 언니 데뷔가 몇인데 복화술을 아직도 모르는.
그러니까 이게 무조건 배워야 되는 거잖아, 이게. 무조건 배워야 되는 거야.
그리고 이거는 복화술은 연습생 때 다 떼는 거거든요, 그죠?
아, 연습생 때 다 떼는
네, 그럼요.
난 복화술을 배워본 적이 없어.
네네네.